아씨, 영어.
수능 만점자를 배출했다던데.
자, 선생님 이름은 강현입니다.
The uncertainty into numbers has turned the opposing
선생님은 교과서와 수능 특강을 활용해서 영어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행평가는 1000개의 단어를 외우도록 하겠습니다.
제 생각에는 아마 현존 최고의 영어 강사 아닐까요?
가끔 그럴 때가 있다.
야, 이제 속이 좀 후련해?
나 자신을 믿지 못할 때.
그럴 땐
나를 믿어준 강현쌤을 믿는다.
강현쌤을 믿는다.